여러분 반갑습니다. 은퇴 후 현명한 투자자가 되기 위해 공부하는 현투입니다. 올해는 우리 같은 서민들이 부자가 될 수 있는 마지막 기회라는 거 여러분들은 알고 계신가요? 딱 말씀드리자면 작은 돈으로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단 한 번의 타이밍이 올해 올 것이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우리 같은 서민들도 인생 역전을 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그리고 큰 돈이 필요한 것도 아닙니다. 우리가 수십억의 당첨금을 노리며 매주 복권방에서 로또를 구입하는 정도의 돈이면 충분합니다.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리는 것이 사실이 아니라고 생각하시면 구독자님의 소중한 시간을 아껴드릴 테니 지금 여기에서 영상을 끄셔도 좋습니다. 그러나 단 몇 분 집중해서 소액으로 로또 1등 당첨금 정도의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을 알 수 있다면 밑져야 본전 아니겠습니까? 본론으로 들어가기 앞서 저는 은퇴 후 빠르게 돌아가는 세상의 이치를 공부하기 위해 노력하는 사람이고, 그리고 그 노력의 대가로 금전적인 요구를 하거나 후원, 멤버십 가입을 유도하지 않습니다. 저를 사칭하는 사기꾼들을 주의하시고 제 영상을 보시고 올바른 판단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 현투가 여러분이 올바른 선택을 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요즘 신흥 부자들이 많이 생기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십니까? 30대가 1인당 213억 원을 굴리고 있다는 기사가 나왔는데 자진 신고한 결과만 이 정도인데 실제로는 더 어마어마한 자산을 운영하는 사람도 많다고 하죠. 제가 앞서 올해는 우리 같은 서민들이 부자가 될 수 있는 마지막 기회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이유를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요즘 유튜브나 각종 뉴스를 보면 전 세계적으로 투자를 통해 돈을 벌었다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부자들이 투자를 해서 더 큰 수익을 얻었다는 이야기는 우리와 크게 와닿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와 별반 다를 것 없는 일반인들이 하루아침에 몇십억, 몇백억 부자가 되었다는 이야기를 들으면 조금은 솔깃하지 않습니까? 우리와 다를 것 없는 일반인이 투자를 해서 집을 몇 채 보유하고 있다거나 슈퍼카를 몇 대나 가지고 있다는 이야기를 들으면 정말 사실일까? 무슨 사기라도 쳐서 그런 거 아닐까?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다 생각이 듭니다. 저조차도 그래 왔으니까요. 특별한 매매 기법이나 남들이 모르는 정보를 알 수 있는 루트가 있어 많은 돈을 벌었다면 피부로 와닿지 않았을 겁니다. 제가 지금부터 알려드리는 것은 우리가 조금만 행동하더라도 충분히 그들처럼 부자가 될 수 있다는 걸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우리 주변에 코인으로 얼마를 벌었다, 쥐꼬리만한 월급으로 투자해서 성공했다라는 이야기를 듣고 나도 그들처럼 벌어봐야겠다라고 생각하고 업비트나 빗썸에 가입하고 시작들 해보셨죠? 근데 결과는 어떻습니까? 남들은 불장이라고 하는데 내 코인만 안 오르는 것 같고 하락장을 맞아 물리고 손실을 보고 있는 와중에 다들 코인으로 돈을 벌었다는데 나만 왜 이러지? 뭔가 방법이 잘못된 게 아닐까 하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방법이 잘못된 것입니다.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누구나 작은 소액으로도 큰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을 공개하겠습니다. 본격적인 내용 시작하기 전에 영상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특히 여러분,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십시오. 제가 유튜브로 이런 정보를 드리는 이유는 영상 좋아요 개수가 올라가는 것에 큰 희열을 느끼기 때문에 하는 것이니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코인 투자를 해보셨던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도지코인, 시바이누 코인, 그리고 페페코인 등 이 코인들의 공통점이 뭘까요? 바로 밈코인이라는 것입니다. 밈코인? 그거 그냥 재미삼아 만든 코인 아니야? 그거 아무런 가치도 없는 거잖아 라고 생각하실 것 같은데 여러분, 코인 투자 돈을 벌려고 하는 것 아닙니까? 소액으로 재미삼아 매수했는데 수억, 수십억으로 돌아온 이 코인들 정말 다시는 없을 것 같습니까? 아닙니다. 지금도 여전히 밈코인들은 어마어마하게 상승하고 있습니다. 제가 저번에도 밈코인 중 하나인 봉크코인을 추천해드렸죠. 소액이라도 여러분들의 돈은 소중하기 때문에 제가 그때 정확하게 분석해드리면서 소액으로라도 한번 시작해보세요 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결과 어떻게 되었습니까? 불과 일주일 사이에 대폭등이 일어나면서 꽤나 짭짤한 수익을 안겨드렸죠. 이번에는 저번의 상승보다 더 큰 상승을 보여줄 소액으로 밈코인 투자해서 대박 만들기 2탄입니다. 저번에 놓치셨던 분들은 이번에 또 놓치는 실수를 범하지 마시고요. 이번 밈코인도 저 현투가 강력하게 추천해드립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은 현재 불어오는 밈코인 열풍을 선도하는 코인이 될 것입니다. 그 이유는 우선 AI 시대가 열리면서 최대 수혜를 받을 것으로 예상되며 웹3 테마까지 묻어있기 때문에 이런 조건을 갖춘 코인이 상승하지 않는다면 오히려 이상한 코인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제가 요즘 밈코인에 대해 영상을 많이 찍고 있는데요. 솔직하게 말씀드리자면 저는 과거에 주식 IR을 했던 사람입니다. 기업 분석과 차트 분석은 정말 잘한다고 생각하는 사람인데 코인 공부를 하면서 매일 몇 시간씩 차트 분석도 하고 시장 흐름을 읽어가면서 오랜 시간 거래를 해왔습니다. 그런데 결과적으로 보았을 때 매일같이 단타로 벌었던 돈보다 소액으로 조금씩 사놓았던 밈코인들이 더 많은 수익을 만들었습니다. 얼마 전에도 엄청난 하락장이 오면서 투자금 빼고 현금 보유해라, 지금은 투자할 시기가 아니다 라고 세상에서 이야기를 할 때 페페코인은 수천 배 상승시켜버렸죠. 비트코인은 나스닥과 경제 상황에 따라 움직여서 시장이 좋지 않으면 코인 시장도 좋지 않았는데 밈코인들은 그런 것에 영향을 전혀 받지 않고 상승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장 상황과 상관없이 수익을 낼 수 있는 밈코인 시장에 집중해야 합니다. 왜 소액으로도 큰 돈을 벌고 싶으면 이 밈코인 시장에 집중해야 하는지 이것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거두절미하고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밈코인은 인터넷이나 소셜 네트워크 등에서 떠도는 유행, 즉 밈이라는 것에 파생되어서 만든 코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말 그대로 사람들이 좋아하니까 만든 코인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당장 도지코인이나 시바이누 코인만 보더라도 단지 강아지가 귀엽다라는 이유로 만들어진 코인이었죠. 뿐만 아니라 요즘은 음식, 유명인, 정치인 등 유명세가 있는 것들로도 계속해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그럼 뭐야? 특별한 기술이 있는 것도 아니고 알만한 기업들이 만든 게 아니라 그냥 재미삼아 만든 것 아니야? 그런 코인이 무슨 투자 가치가 있어? 괜히 투자했다가 날리는 거 아니야? 소액도 아까워 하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일 겁니다.
지금 영상 보고 계시는 구독자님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죠? 이게 바로 우리가 밈코인 시장에 집중해야 할 가장 중요한 이유입니다. 우리같이 정보가 한정된 사람들은 이런 밈코인들은 가치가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거들떠도 안 봅니다. 그냥 젊은이들끼리 사고파는 그런 유행의 코인이라고 생각하죠. 투자를 전문적으로 한다는 대기업의 시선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럼 팩트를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이 밈코인의 최초, 시초라고 불리는 도지코인, 다들 한 번씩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현재도 시가총액이 30조가 넘고 전세계 통틀어 코인 순위 10위 안에서 당당하게 자리를 잡고 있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국내에서 도지코인을 매수해서 고점에 물린 사람들 대부분이 도지코인의 가격이 오르기 시작할 때부터 매수하기 시작했다라는 겁니다. 과거에도 어마어마하게 상승을 했었으니까 다시 한번 그 상승이 크지 않을까 하고 꿈을 갖고 매수들을 하겠죠. 근데 그렇게 매수하시면 항상 잃을 수밖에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사람들이 도지코인에 대해서 열광하고 관심을 가지기 시작하면 이미 늦는다는 겁니다. 늦게 진입해놓고도 도지코인의 경우는 어마어마한 수익률을 보여주었으니까 이번에도 오를 거야 하고 믿음으로써 매수하게 된 건데 이 도지코인이요. 처음 발행되었을 때 가격이 0.1원이었습니다. 현재 가격대로만 봐도 27만 퍼센트가 상승을 한 것인데 이게 왜 이렇게 올랐을까요? 일론 머스크가 도지코인을 테슬라 결제 시스템에 도입시키겠다라는 이슈 때문에 이렇게 상승을 했다? 라고 생각들 하시는데 반은 맞고 반은 틀렸습니다. 일론 머스크가 누구죠? 돈 냄새는 기가 막히게 맡는 사업가입니다. 일론 머스크가 테슬라를 도지로 결제하고 나중에 화성으로 갈 때 스페이스X의 결제 화폐로도 쓸 거고 일론 머스크가 인수한 현재 X로 이름을 바꾼 트위터에서 화폐로 쓰여질 것이라는 이야기에 끌릴 것이 아니라 일론 머스크가 말하는 진짜 속내, 그 숨겨진 메시지를 읽어야 한다는 겁니다. 일론 머스크가 도지코인으로만 장난을 쳤습니까? 실제로 트위터에 언급하면서 어마어마하게 상승을 만들었던 시바이누 코인, 플로키 코인, 하루 만에 몇만 퍼센트를 상승시켰던 레이디스 코인 등 수많은 밈코인으로 장난을 쳤습니다. 근데 국내 투자자들은 오로지 도지코인만 보고 있었고 업비트나 빗썸에 도지밖에 없으니까 도지만 바라볼 수밖에 없었는데 그때 당시 트위터에 언급만 해도 몇만 프로 올랐던 다른 밈코인들을 보면서 정말 깨어있던 다른 투자자들은 일론 머스크의 행동에 대해 의구심을 가지고 돈을 벌기 위한 행동을 바로 실행했습니다. 무슨 행동을 했냐고요? 바로 이 코인을 사모으기 시작했습니다. 도지킬러라는 이름으로 도지코인을 잡겠다라는 목적성을 가지고 발행되었던 시바이누 코인을 구입한 것인데 발행된 금액이 0.01원으로 아주 아주 저렴해서 접근성이 좋았죠. 그때 당시 시바이누 코인이 나왔을 때 도지코인을 홀딩하는 홀더들에게 비웃음을 샀었죠. 예전에 코인 투자를 하셨던 분들은 다들 기억이 나실 겁니다. 시바이누 코인? 그거 도지코인을 따라한 가짜 코인 아니냐며 곧 상장 폐지될 코인을 왜 사냐며 구박 줬던 시절이 기억나실 겁니다. 결과는 어떻게 되었죠? 1년 만에 무려 9억 배를 끌어올렸습니다. 만원으로 20억 넘게 벌었고 400만원 투자해서 1조 원 가까이 수익을 벌었습니다. 조금만 검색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실제로 일어난 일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시바이누 코인으로 부자가 되었다라는 뉴스들이 쏟아졌는데 우리나라의 한 사람도 시바이누 코인을 투자해서 한국 부자 11위가 되었습니다. 현대차 정몽구 회장과 신라호텔의 이부진 회장과 맞먹을 정도의 재산이 생긴 것이죠. 물론 일론 머스크가 도지 말고 시바이누 코인을 트위터에 계속해서 올리면서 상승을 만든 것도 일조했습니다. 하지만 결국 이 밈코인의 열풍을 이끈 것은 어마어마하게 상승한 시바이누의 공이 크다는 겁니다. 여기서 깨달으셔야 하는 게 있습니다. 기존에는 부동산이든 주식이든 코인이든 돈 있는 사람들만이 더 벌 수 있는 놀이터였죠. 돈이 있으니까 투자를 해서 더 큰 돈을 벌 수 있었다라는 시장의 룰을 바로 이 밈코인들이 깨고 있는 겁니다. 아무런 가치가 없는 이런 밈코인에 소액을 투자해서 신흥부자가 될 수 있다는 것은 투자의 패러다임이 바뀐 것입니다. 자본력이 바탕이 되는 대기업들이나 엄청난 분석력을 가진 투자기관들의 방식들이 더 이상 먹히지 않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제는 더 이상 개미들이 세력들에게 놀아나지 않고 대중들의 힘이 모여서 가격을 만드는 정말 꿈꾸고만 있던 자유경쟁 시장을 만들고 있다는 겁니다. 이걸 보여주는 예가 바로 이 밈코인 시장이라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유일하게 인생에 단 한 번뿐인 기회가 시대를 타고 오는 것이 아닐까요? 유행과 대중의 힘만으로 서민들도 돈을 벌 수 있는 시대가 도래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이 시대에 또 다시 뒤처진다면 우리는 또 수년 뒤, 아니 단 몇 개월만 지나도 아, 그때 영상 보고 깨달은 것을 행동으로 옮겨 내 인생을 한번 바꿨어야 하는데 라는 후회를 다시 또 하게 된다는 겁니다. 세력들의 힘보다는 대중들의 힘이 강하게 작용하는 이 밈코인 시장에서 내가 남들보다 조금 더 빠르게 움직였다, 내가 남들보다 조금 더 관심있게 지켜봤을 뿐이다 라는 작은 행동으로 과거의 밈코인들이 보여주었던 것처럼 단돈 10,000원으로도 몇십억을 만들 수 있는 이 시장, 다시 한번 놓치실 겁니까? 젊은이들이 만들고 있는 유행에 폭등하는 투자 수단들을 그냥 안 좋게만 보실 것이 아니라 우리들도 행동을 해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한편으로는 이런 생각도 드시겠죠? 이미 너무 올라버렸고 다들 알고 있는데 밈코인 시장 이제 끝난 거 아닌가? 라는 생각도 드시겠죠? 근데 웃기게도 제 영상을 보기 딱 10분 전으로 돌아가 볼까요? 제 영상을 보기 전에 이런 수백, 수천, 수만 배의 폭등을 단기간에 경험할 수 있는 밈코인에 대해서 잘 알고들 계셨나요? 제가 이런 정보들을 공유를 해드릴 수 있는 것 자체가 아직도 블루오션이다. 코인을 투자하고 있는 사람들은 밈코인은 가치가 없어. 그냥 유행이 지나면 끝이 날 거야 라는 편협한 생각을 가지고 아직도 접근을 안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적어도 이 영상을 안 본 사람들보다는 더 앞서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번 기회에 남들보다 한 걸음이라도 더 내딛어야 하는 때라는 겁니다. 지금도 점점 많은 사람들에게 이 밈코인 시장이 오픈되고 있습니다. 제가 예상하기로는 앞으로 1년 정도 뒤면 이 밈코인 시장 예전과 다르게 끝물로 향해 갈 것이라 생각이 듭니다. 많은 사람들이 알게 되면 수익률이 달라질 것이고 이 밈코인에 열광하는 젊은이들의 관심도 줄어들 것입니다. 그렇게 된다면 우리가 현재 거래하고 있는 빗썸이나 업비트와 다를 게 없는 시장이 될 것입니다. 지금 밈코인이 돈이 되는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이 밈코인의 정보를 얻을 수 있는 길이 한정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투자하는 방법도 또 어디서 사야 하는지, 또 어떤 걸 사야 하는지 이런 걸 모를 뿐더러 보통 밈코인의 열풍은 미국이나 유럽에서 시작이 되기 때문에 우리나라 거래소가 아닌 해외 거래소에 상장된 경우가 태반이기 때문입니다. 접근성이 용이해서 누구나 투자할 수 있었더라면 수천, 수만 배 수익을 만들 수가 있었을까요? 업비트나 빗썸 같은 한국 거래소에 나오면 그때 투자하지 라고 생각하고 계시나요? 도지코인을 보고도 아직도 모르시나요? 아시아를 총 합친 거래량이 전세계 코인 투자 비율로 따지면 10%도 안 되는데 그 중에서 한국 거래소에 상장이 된다? 그럼 가격 다 오를 만큼 올라서 상장된다라고 보셔야 되지 않을까요? 우리의 목표는 딱 하나입니다. 우리가 알만한 초대형 거래소에 상장되기 전에 미리 사놓고 수천, 수만 배를 끌어올려서 사람들에게 알려주고 너도 나도 사기 시작할 때 그때 그때 가지고 있던 물량을 팔고 다음 종목을 찾는 식으로 목표를 바꾸셔야 합니다. 하루에도 수백 프로, 수천 프로 상승하는 밈코인들은 오늘도 쏟아지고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이야기하시겠죠? 알겠습니다, 선생님. 그러니까 선생님 말씀은 밈코인을 소액을 사서 몇 천만 원, 몇십억 될 때 팔아야 된다는 말씀이시죠? 근데 하루만 해도 밈코인이 수십 개가 새로 생기는데 어떤 밈코인을 사야 한다는 건가요? 이러시겠죠? 매일 같이 쏟아지는 밈코인들을 전부 사는 건 현실적으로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영상을 올린 겁니다. 그럼 올해 어떤 밈코인을 주목을 하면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지는지 지금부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미 수백 배가 올라 너도 나도 알고 있는 시바이누 코인이나 베이비도지, 일주일 새 6만% 오른 심슨코인 같은 것은 너무나도 잘 알려져 있기 때문에 열외시키겠습니다. 또한 미국 최대 암호화폐 거래소인 코인베이스의 CEO가 고양이를 키운다라는 유행 때문에 어마어마하게 상승한 웬코인도 제외시키겠습니다. 이미 다 해먹고 유행도 끝났기 때문에 몇천 몇만 프로가 다시 상승하기는 힘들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열외시키겠습니다. 우리의 목표는 단기간에 수백 배, 수만 배 상승할 잠재력을 가진 코인이니까요. 제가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린 솔라마 코인도 출시된 지 두 달도 안 돼서 2만 퍼센트를 끌어올렸었죠. 그리고 최근 일주일만 해도 3000% 가까이도 상승을 하고 있는 이 코인, 제가 추천드렸을 때 이 솔라마 코인이 솔라나 기반 밈코인으로서 과거 솔라나 기반인 봉크코인을 이어 큰 상승을 보여준다고 말씀드렸는데 아직까지 잠재력은 남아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 번씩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다음은 AI 도지코인이죠. 요즘 떠오르는 인공지능 AI와 밈코인을 결합한 코인으로 현재 가장 유행을 하고 있죠. 더구나 앞으로도 발전 가능성이 큰 두 가지 테마를 가지고 있어서 기존 도지코인 홀더들도 관심을 가지고 있는 코인입니다. AI 도지코인 자체가 밈 생성을 기반으로 하고 있는 커뮤니티를 구축하고 최고의 밈을 제작할 수 있도록 지원해주면서 이미지 생성형 인공지능 기술을 실제로 활용하고 있어 화제인데 이미 사전 판매도 성공했고 수많은 투자자들이 몰리면서 프로젝트 개발을 위해 모인 금액만 해도 800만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100억에 가까운 금액을 기록했죠.
이미 많은 대형 거래소에서 거래가 되고 있고 이미 보유홀더들이 많아 무궁한 발전을 보일 코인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큰 성장을 할 것으로 기대되기 때문에 AI도지 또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좀 더 찾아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앞서 말씀드린 코인들보다 더 큰 상승을 보여줄 코인이 있는데 이미 해외 애널리스트들도 최소 700배 이상 성장이 가능할 것으로 보고 있는 코인 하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국내에서는 잘 알려지지 않았고 조용하게 상승하고 있어 저처럼 관심있게 보고 계신 분들이 조금씩 생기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 의미 없는 투자자들이 모여서 밈코인의 열풍을 타고 금방 식을까 걱정되어 이 코인을 오픈을 할까 말까 고민을 좀 했습니다. 그러나 트럼프의 코인 정책에 대한 이슈도 있고 반감기 이후 상승장을 계속해서 만들고 있기 때문에 시장이 다시 한번 활성화될 수 있는 어떻게 보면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님들도 올해만큼은 꼭 큰 수익을 얻어보셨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여 오픈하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바로 이 코인인데 오늘 영상에서 꼭 말씀드리고 싶은 코인인데 우리나라에서는 모르는 사람들이 많은데 외국에서는 딱 보면 아는 캐릭터로 만들어진 코인입니다. 누구나 알만한 캐릭터로 만들어졌다 하지만 과연 이 밈코인이 크게 성공을 할까라는 의구심도 들 겁니다. 그러나 이미 프로젝트가 많이 진행이 되었고 외국에서 팝업 스토어들이 우후죽순으로 생기고 있습니다. 밈코인의 가장 중요한 특성이 바로 유행과 트렌드인데 외국에서는 누구나 알 수 있는 그런 캐릭터가 코인으로 접목되어 나온다면 그 유명세를 통해 어마어마하게 상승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알만한 심슨코인도 일주일 만에 6만 프로 상승시켰는데 지금 외국에서 난리가 난 이 캐릭터의 코인이 나온다면 당연히 심슨코인보다 더 큰 상승을 만들 수밖에 없겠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올해는 우리 같은 서민들이 마지막으로 부자가 될 수 있는 해인데 이번에 제 영상을 통해서 점점 사람들에게 알려져 있는 이 밈코인 시장을 통해 이번 기회에는 꼭 부자가 되시라고 제 채널을 시청해주시는 모든 구독자님들이 서민도 부자가 될 수 있다라는 산 증인이 될 수 있도록 해당 코인을 모두에게 공유하고자 합니다. 단, 지금 영상에서 바로 공개해드릴 수 없습니다. 이유는 제가 이런 코인들도 빠르게 찾고 남들보다 더 많은 정보들을 수집하는 것을 아니까 유료로 영업을 하는 사람들이 제 영상으로 영업질을 하고 있다라는 제보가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습니다. 뭐 이전에 제보가 들어오는 게 많지 않았고 내가 열심히 찾은 정보로 영업을 하든 말든 나랑 상관없으니까 그냥 내버려두자라는 마음이 컸는데 제 채널이 점점 성장하면서 그런 제보들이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고 심지어 몇몇 분은 제 코인을 은근슬쩍 끼워 팔면서 비상장 코인이나 scam 코인 같은 것으로 사기를 친다라는 제보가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우리 소중한 구독자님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영상에서 바로 공개 안하고 희망하시는 분들에게만 제가 확인하고 공유하려고 합니다. 제 영상 오랫동안 보신 구독자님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종목을 공유한다라는 이유로 멤버십 가입이나 개인적으로 금전을 요구한다거나 하지 않습니다. 사칭에 주의하시고요. 추가로 저는 절대로 비상장 코인을 추천해드리지 않습니다. 상장한 코인 중에서도 잠재력이 높은 코인들이 많으니까 비상장 코인을 파는 사람들의 입발린 소리에 절대 현혹되지 마십시오. 계속 이런 안 좋은 소리들이 들리니까 제가 영상에서 잘 알려지지 않은 이 종목을 바로 오픈 안 해드리는 거고 신청하신 분들 한해서만 알려드리는 겁니다.
외신들이 최소 700배 정도 상승을 예측하고 있고 이미 프로젝트도 완성 단계이며 외국 사람들 10명 중 9명은 안다는 캐릭터로 만들어진 코인 공유받을 수 있는 방법은 제 채널 구독 눌러주신 다음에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로 이쪽으로 구독 완료라고 문자 메시지를 하나 보내주시면 됩니다. 혹시라도 제 추천 처음 받아보시는 분들은 고민하실 시간에 그냥 지금 영상 정지 누르시고 지금 보이시는 번호로 구독 완료라고 보내주시고요. 추천 받아보시고 사시는 건 여러분들 자유입니다. 그리고 사실 때도 많은 금액 투입하지 마시고 어차피 몇만 프로, 몇천 프로 바라보고 사는 코인이니까 소액으로 진입하시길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영상 아직 끄지 마시고요. 유료업자들이 아닌지 확인을 해야 하니까 문자 발송이 완료가 되신 분들은 지금 보이시는 영상 하단 댓글에 구독 완료, 그리고 문자 보내신 번호 뒷자리 4자리를 한 줄로 작성해서 이렇게 올려주시면 신청이 완료가 됩니다. 그럼 제가 하나씩 하나씩 확인을 하고 문자 보내셨는지 댓글에 번호랑 일치하는지 확인하고 답글을 남겨드리겠습니다. 제가 시간 나는 대로 신청하신 분들 확인하면서 순차적으로 어떤 코인인지 알려드리고 있는데 조금 느려도 한 분 한 분 빠지지 않고 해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으니까 조금 늦더라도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더 열심히 공부해서 현명한 투자자가 되려고 노력하는 현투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